최고가 9억에서 54% 하락하고 4억대가 된 아파트 단지는 어디일까요? 경기도 아파트 가격 하락률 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5위는 경기도 부천시 옥길동에 위치한 부천 옥길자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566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5개동입니다. 35평의 최고가는 10억 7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4억 7천만원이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43%입니다. 4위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푸른마을 인덕원 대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96세대이고 최고층 33층에 14개 동입니다.
32평의 최고가는 12억 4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7,800만원이 되었습니다.
최고가에서 5억 6,200만원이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45%입니다. 3위는 경기도 화성시 청계동에 위치한 동탄역 시범하나 꿈의 그림 프레스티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17세대이고 최고층 36층에 25개 동입니다. 44평의 최고가는 17억 8,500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500만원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8억 8천만원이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49%입니다. 2위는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에 위치한 안양 CL4레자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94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13개 동입니다. 24평의 최고가는 9억 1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4억 8천만원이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52%입니다.
1위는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동에 위치한 다산신도시 센트럴 에인리네뜰입니다.
총 세대수는 759세대이고 최고층 30층에 5개 동입니다. 33평의 최고가는 9억 8천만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천만원이 되었습니다. 최고가에서 5억 3천만원이 하락한 금액이고 하락률은 54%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